GP 분리자들 썰 풀어보겠습니다. GP 가즈아님이 올려주신 썰왕썰래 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GP에서 근무하던 수색 중대원 중 한 명입니다. GP란 곳은 예전에는 모르는 사람이 많았지만 요즘은 아는 분들이 많으니 설명을 패스하겠는데요. GP가 아마 그 DMZ 안에 있는 무슨 초소 같은 거 보고 GP라 그러지 않나요? 그럼 썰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썰, 블리자드. 때는 바야흐로 1월 저의 첫 GP 투입되었는데, 보통 GP라는 곳은 일병 때 투입한다고 알고 있는데 저와 동기들은 이등병 때 투입되었습니다. 왜 이렇게 일찍 갔어? 1월에 엄청난 폭설이 내려서 저희 GP와 GOP 간의 모든 차량 통행이 막혔습니다. 헐! 고립됐네? 오직 통행 가능한 건 지휘관 차량과 제설 차량뿐이었기 때문에 저희 GP는 보급도 못 받고 며칠을 작전 수행했죠. 그렇게 이틀인가 3일인가 식량이 바닥나고 일주일이 지나 부식으로 받았던 컵라면도 다 먹어서 이제 진짜 먹을 거라고는 전투식량뿐인 상황이었습니다. 저희 GP장님은 결국 상황의 심각성을 화상회의로 보고하였고, 사단장님의 허가하에 저희는 GP에서 완전 무장 상태로 제설을 하면서 내려와서 탄을 수거하고 인근 수색대대로 가서 보급을 하는 걸로 결정이 되었죠. 와, 개멋있네. 진짜 완전 리얼 그거 실전을 방불케 하네. 당시 저는 막내니까 참여하게 되었습니다만 문제는 제가 드는 물건의 양이 장난이 아니었다는 문제입니다. 저는 이등병이었지만 K3 사수였고 때문에 저는 무전기를 돌격낭에 넣고 몸에는 K3를 메고 야간 작전을 위해 K3 조준경을 보급받고 그 상태로 예비 총열까지 돌격낭에 묶어서 움직였습니다. 미친 거 아니야? 아니 K3가 그 M60처럼 생긴 막 그 따발총 아니에요? 따라라라라 막 다다당당당당 막 쏘는 거? 와 씨, 그거 개무거운데? 그거 그냥 예비 총열이라고 하는 거 그냥 쇠덩어리야. 이만한 쇠덩어리. 와, 거기다가 탄까지 들고 미쳤네. 원래 경호 차량에 탑승해서 가야 되지만 차량이 못 움직이니 걸어서 보급로를 내려가기로 했고, K3를 들고 있던 저는 제설 작전을 하지 않고 경계 및 엄호를 하면서 내려갔죠. 그러니까 이 GP가 지금 그 이병헌 나오는 영화, 그 영화에서 나오는 그게 GP인가요? 아니 JSA 말고 그 서로 초소에서 노는 때가 나오는데, 아니 판문점이 아니라 아니 잠깐만, 머리 대. 초소라고 몇 번 말해. 나야 대가리 대. 말을 못 알아듣지? 판문점에 그런 곳이 있어요? 거기가 판문점 초소예요? 그렇대요. 제가 근무를 안 해봤으니까 님들이 구라쳐도 몰라요 저는. 예. 엎드리라고요? 보급로도 경사가 심해서 저와 선임들은 수없이 넘어지면서 내려왔습니다. 분명 출발은 00시였는데 GOP와 GP를 잇는 부분에 도착하니 새벽 3시였습니다. <gasps> 몇 킬로를 걸은 거야? 저희는 그곳에서 탄을 수거하고 보급로 4km를 다시 걸어서 인근 수색대로 도착했죠. 눈이 엄청 많이 오고 3시간 동안 걸었으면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걸을 때 1시간에 4km 정도 걷거든요. 10km, 한 12km까지는 안 되더라도 한 7, 8km는 걸었겠는데? 보통 한 개 소대가 먹으려면 쌀부터 재료들이 엄청난 양이었기 때문에 수색대대에서는 저희에게 엄청 큰 아이스박스 3개를 주면서 거기에 담아가라고 하더군요. 정말 장난 아닌 무게에 손가락 힘이 빠지는 게 느껴졌습니다. 아니 등에 담아야지 이걸. 아이스박스면 겨울에 그 눈이 엄청 많이 와는데 손 터지지. 그러면 손 찢어지겠다 야. 근데 어쩌겠습니까, 짬찌인데. 그 뭐 같은 박스를 들고 옮기는데 1km도 못 가서 결국 저는 퍼졌습니다. 뒤에 있던 분대장 부사관이 저 퍼진 거 보고서 저한테 통신기와 예비총열을 가져가시고 다시 걸으라고 하더군요. 문제는 이제 탄을 장비하고 올라가야 되는데 눈보라가 점점 거세져서 앞을 볼 수 없을 정도로 바람이 불었죠. 안면 마스크는 이미 내려올 때 다 젖어서 얼어붙고 손에 낀 장갑도 딱딱하게 굳어서 손가락도 안 움직인 상태로 간격을 10cm 이상 10m 이상 벌리고 걸었음에도 불구하고 앞에서 미끄러지는 선임들 때문에 여러 번 넘어졌습니다. 앞에서 막 미끄러워서 그 미끄럼틀 타듯이 쭉 내려오니까 뒤에 올라가고 있던 인원들 같이 막 그냥 볼링공처럼 넘어지는구나. 다행인지 불행인지 분명 다 치우고 온 보급로에 눈이 돌아오니 똑같은 양이 쌓여 있었기에 큰 부상이 없었지만 와, 개 지옥이네. 그렇게 보급로를 2시간을 걸어서 해가 완전히 떴을 무렵 GP의 입구에 도착한 저희는 바로 물자를 GP 내 식당으로 옮기고 분대장, 선임 그 누구도 아무 말 없이 그냥 숨만 쉬면서 얼어붙은 몸을 녹이는데 그때부터 눈물이 나지 않을 수가 없더군요. 자대에서 그렇게 욕하고 무섭던 선임들이 오늘 수고했다, 힘든데 잘 버텼다면서 처음으로 칭찬해주니까 뭔지 모를 고마움도 느꼈습니다. 이거 왜 그런지 알아? 짬 없는 애들한테 무거운 거 다 짬 시켜가지고 지네들은 가볍게 왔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체력이 남아도는데 얘네 퍼져 있는 거 보니까 갑자기 측은한 마음 들어서 한마디 한 거다. 양심 존나 없네. 이렇게 전역하고 생각해보니 옛 추억이 새록새록 떠오르는 게 아주 그지 같고 개 같네요. 현재 이 시간에도 최전방인 GP와 GOP에서 근무하는 모든 대한민국 육군 장병들을 응원하겠습니다. 우선 박수. 그 국가의 최전선에서 맨 앞에 가서 나라 지키느라 고생들이 많습니다. 아니 GP가 완전 그냥 오지여서 그런가 봐. 야, 근데 걸어서 저렇게 갈 정도면은 중간중간에 전식이라도 조금 넣어놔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레일 있어야 되겠어. 짚라인 그래, 짚라인. 얼면 못 써? 짚라인을? 도르래를 크게 만들면 되잖아. 줄 요렇게 있으면은 도르래를 한 이만하게 만들면 되잖아. 물건 요만하게 싣고. 여기에 이제 쌀 1톤, 김치 1톤 이렇게 해가지고 2톤 딱 실어가지고 도르래 이만한 거 굴러가면 되잖아. 줄이 어떻게 버티냐고? 그건 이과가 나와야지 이제. 원래 디자인은 디자이너가 하고 생각은 문과가 하고 만드는 건 이과가 하는 거야. 근데 이런 것들 썰 풀 때 날, 일, 시 이런 거는 너무 자세하게 안 적는 게 좋아요. 좋은 게 아니라 안 적어야 돼요. 그 가끔 썰 푸는 거 신나가지고 막 진짜 어디 어디 무슨 시에 있는 무슨 무슨 부대 무슨 무슨 부대 무슨 뭐 어디 행정반이 몇 층에 뭐 어디 몇 번째에 있었고 거기에 내무실마다 각 몇 호에 뭐 몇 명씩 있었는데 다 적는 사람들이 있는데 바로 이거예요.
아니 그냥 군생활을 올린 거라니까요 아저씨 이러면서. 저도 저 1등 했던 거 그거 표창장, 그 표창장 그거 공개하는 거, 거기에 그 옛날 그 훈련소 사단장 이름이 그대로 직속상관 이름이 그대로 박혀 있어가지고 한동안 못 가다가 그분이 정계로 입문하고 갔어요. 정계로 가셨더라고. 여튼 진짜 그냥 정말 여기에 글자 몇 개와 그냥 이 글 간에 문장 간에 그냥 간격이 한 줄로 공백으로 남아있는 이런 잠깐 쉬어가는 이 공백 안에 수시간이 담겨있는 거 아니야. 이게 그냥 미칠 것 같았습니다. 이거 한 글자로 끝나는 거야. 이게 추억이니 이렇게 함축적으로 말할 수 있지. 만약에 그 당시에 글 지금 너네가 한 거에 대해서 자세하게 써라라고 했으면은 이거 조선 왕조실록 하나 나와. 제가 GP와 GOP 그쪽에서는 근무를 안 해봤는데 제가 아마 이전 썰에서도 풀었었겠지만 참 안쓰럽다고 생각한 게 여름이 한여름이었는데 차들을 소산하고서 대기해야 돼서 GOP에 그 물자 지원 가가지고 차량이 한 5, 60대가 갔어요. 그래서 최전방에 있는 DMZ 그 라인에 그 차들이 한 고지당 하나씩 소산해서 들어가서 있었는데 그때 저기 멀리서 갑자기 뭐 란닝구도 안 입고 막 웃통 까고 머리 빡빡, 머리도 뭐 기르고 그런 사람도 없어. 머리 빡빡 깎고 새카맣게 타가지고 저 뭐야 곡괭이하고 막 삽하고 막 이런 거 막 들고서 막 저기서 한 대여섯 명이 막 철책 따라서 막 내려와. 요 뒤는 이제 그 샌드위치 판넬이라고 하는 가건물로 만든 내무실? 나는 그 앞에 있는데 거기다가 주차장에다가 차 대고서 그러고서 대기하라 그래서 소산 인원들 다 대기하라 그래서 그 무전기로 기다리고 있는데 저기서 대여섯 명, 한 명이 갑자기 삽 같은 거 몇 개 들고 있다가 갑자기 팍 던지더니 갑자기 막 미친 듯이 뛰어. 차가 높으니까 이렇게 내려다보게 돼. 막 창문 두들겨. 네, 혹시 저희 태우러 왔습니까? 예? 혹시 저희 데리러 온 겁니까? 아니 저희 그냥 물자 실으러 왔다가 차량 주차할 데 없어서 소산에 있으라 그래가지고 소산에 있는 거래요. 소산 말씀이십니까? 네, 그냥 저희 그냥 아저씨예요. 저기 뭐 후방에서 왔어요. 아, 그럼 저희 안 실어서 내려갑니까? 제가 상황 보고받은 거는 뭐 그냥 물자 싣고 왔다가 대기하라는 거였는데 말입니다. 그랬더니 아, 그렇습니까? 어깨가 축 막 저리 뛰어가. 그러더니 왕고 같은 애 하나, 그 곡괭이 메고 있던 왕고 같은 애한테 막 뭐라고 막 보고해. 걸어 내려오면서 그 왕고 같은 애가 갑자기 곡괭이 탁 내려놓더니 곡괭이 질질 끌면서 그러면서 내무실 들어. 그 알고 보니까 그 GOP 있는데 그쪽에서 근무하는 애들은 GOP 뒤쪽에 있는 부대에서 생활하고 있다가 몇 개월에 한 번씩 이렇게 교대 근무로 이렇게 들어간다 그러더라고. 몇 개월씩. 뭐 그런 갑작스럽게 막 교대하고 이런 경우들이 있나 봐. 그래서 우리가 올라와서 갑자기 차 큰 막 5돈짜리 차가 막 올라와가지고 2돈 반짜리가 막 올라와서 그 차가 그 앞에 내무실 앞에 딱 대기치고서 뒤에 그 적재함 있는데 다 까고서 기다리고 있으니까 자기들 물건 막 실어야 될 것 같고 자기들 타야 될 것 같고 탈 것 같고 막 이런 거지. 그거 보면서 참 진짜 마음 안쓰러웠는데, 아 진짜 얼마나 힘들면은 저랬을까.
참 그냥 희망이라도 줄 걸 싶다가도 근데 희망이고 나발이고 그거 그런 다음에 우리 보고 모이라 그래갖고 집합해서 갔을 때 나무 그 벤 거 그거 저 갖다 버리러 가야 된다고 나무 실으라 그래서 나무 실다가 목에다 나무 찔려서 뒤질 뻔했어. 큰 거 무슨 막 소나무 같은 거 개 같은 거 차에 실리지도 않은데 찝게로 갔다가 꾸역꾸역 실트니 그 위에서 떨어져가지고 막 굴르고 막 난리네. 여튼 오늘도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뼈와 정신을 갈아 넣으며 이 나라를 지키고 계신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국 장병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유튜브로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한 번씩 눌러주시고.